아무렴 한번 왔다 가는 인생길 그냥 갈 수는 없잖아. 바람 같은 인생이라면 나뭇잎이라도 흔들고 가야지. 강물 같은 인생이라면 이슬이라도 맺혔다 가야지. 그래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는 길 흔적이라도 남기고 가야지. 꽃 같은 인생이라면 씨앗이라도 남기고 가야지. 나그네 같은 인생이라면 발자국이라도 남기고 가야지. 아무렴 뒷모습은 뒷사람만이 볼 수 있는 게지. 누가 인생을 무상이라 했더냐.